네, 14일 월요일 또 한 주가 시작이 됐습니다. 이번 주는 진도를 나가기에 앞서서 그동안 배웠던 것들을 조금 개념적으로 정리를 좀 했습니다. 어떤 개념이냐? 뭐 클로즈 가드, 사이드, 뭐 백, 뭐 submission, 기무라 모든 게 있지만 그거는 가지입니다. 가지하고 열매. 근데 실제는 그렇죠? 기둥. 그렇죠? 뿌리에서 나오는 기둥은 뭐냐면 개념을 머릿속에 딱 심는 겁니다. 그게 뭐냐? 바로 사이드 가고 바로 클로즈 가는 게 아닙니다. 상대가 내 앞에 있습니다. 대치. 컴바치를 하죠. 컴바치. 인사를 하고. 대치 상태에서 제일 먼저 하는 게 뭐냐? 태클이냐? 뭐 씨름이냐? 뭐 권투냐? 이게 아니지 않습니까? 깃을 파지합니다. 깃파지의 개념을 알아야 되고 깃파지가 큰 의미가 있습니다. 뭐 복싱이나 뭐 핸드 스피드가 빨라야 되는 것처럼 깃을 팍 내가 빨리 잡았다 해서 이기는 게 아니고 깃을 팍 빨리 잡았다 해서 유리해지는 게 아닙니다. 주짓수는. 뭐 유도나 이런 것들은 씨름도 마찬가지고 처음에 깃을 어떻게 내가 잘 잡냐에 따라서 그 이득이 있습니다. 그래서 기싸움을 많이 합니다. 근데 주짓수는 그 정도의 기싸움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. 기싸움을. 상대가 잡으면 나도 잡으면 됩니다. 상대가 잡는 그 거리가 내가 잡을 수 있는 거리입니다. 상대가 물론 좀 타이트하게 잘 잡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내가 불편하다 그러면 가드로 가면 되는 겁니다. 스탠딩에서 내가 조금, 네. 반대로 상대가 홀라당 먼저 가드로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. 이럴 때 손해보지 않고 내가 가드를 가고 상대가 가드를 갔는데 상대가 좀 타이트하지 않을 때 내가 바로 패스할 수 있고, 반대로 나는 어물쩡하게 가다가 가드 가서 바로 패스 안 당하고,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겁니다. 그 이후에 이제 모든 일어나는 것들이 뭐 가드 패스니 뭐 압박이니 뭐 submission이 있는 겁니다. 실제로 개념적으로 대치 상태에서 어떻게 접근할 것이냐. 물론 테이크다운도 있고 뭐 유도를 잘하면 유도 기술을 쓸 수 있습니다. 근데 주짓수는 레슬링을 10년 하고 유도를 10년 하고 그 기술을 먼저 쓰는 게 아니라 무에서 시작을 했을 때 대치 상태에서 어떻게 기술을 잡고 상대방에 잡혔을 때 어떻게 하고 여기서부터 시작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fundamental concept이라고, 그죠? 기본적인 개념이라고 이제 타이틀을 했는데, 그랬을 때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? 스피드하고 그립 파지에 좌우되지 않는다는 거예요. 주짓수는 상대적인 반응입니다. 상대적인 반응을 이해해야 되고 중력과 각도에 대한 그 순리적인 움직임, 그 머리를 이용하는 겁니다. 머리를. 그래서 내가 이렇게 했을 때 상대방이 이렇게 한다. 아, 그거를 그 스파링 또는 시합에서 계속 학습을 하면서 5분 동안 학습을 하면서 시작이 됩니다.
그래서 뭘 알게 되냐? 중요한 상황 파악이 된다는 겁니다. 상황 파악이 되면, 아, 내가 이 그립은 절대 놓치면 안 돼. 그러면 필사적으로 잡아야 되는 거고, 이 그립은 내가 잡히면 안 돼. 그럼 뜯어야 되는 거고, 어떤 상황 판단이 됐기 때문에 상대적인 반응이, 옳은 반응이 나타나는 겁니다. 상대적인 옳은 반응이 나타나려면은 상황 파악이 돼야 됩니다. 그 상황 파악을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를 배우는 겁니다, 사실은. 그래서 배운 다음에 상황 파악을 한 다음에 거기서 최소한의 움직임, 동작을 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이 주짓수의 가장 근본적인 개념입니다. 주짓수를 배울 때 오늘 다들 열심히 수련했습니다. 네.